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사무엘상 강해 오늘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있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사무엘상 말씀을 계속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사무엘상의 주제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그리고 영원한 그리고 유일한 왕이십니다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 하나님은 당신의 왕되심을 드러내시고 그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통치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 보호받고 승리하며 평안을 누리지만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할 때 그들은 늘 패배하고 그들은 늘 하나님 앞에 참으로 어렵고 힘든 역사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서 오늘 우리들의 인생에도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고 살아갈 때 우리들의 인생은 결국 하나님에 의해서 결국 형통하고 또 안전하고 또 주님 안에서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새해, 아니 우리의 남은 인생 모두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며 하나님의 왕되심을 날마다 인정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계속되는 사무엘상의 이야기는 이제 다윗의 이야기, 그 다윗의 이야기 가운데 특별히 사울과 이 다윗이라고 하는 이 두 사람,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철저히 자신이 왕으로 살아갔던 사울, 반면에 하나님의 왕되심을 온전히 인정하고 하나님이 왕이심을 따라가며 살았던 다윗의 인생. 오늘 이 사울과 다윗의 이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대조되는 이 두 사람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 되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인 되는 자였고, 다윗의 손에는 언제나 사람을 살리는 수금이 들려 있었고, 다윗은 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품어주고 다윗의 주변에는 늘 함께하는 사람들이 늘 있는, 그리고 그 사람들을 섬겨주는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 밖에 있었던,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스스로가 주인이 되어 살아갔던 사울은, 사울의 손에는 사람을 죽이는 단창이 들려 있었고, 그는 늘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또 그 사람들을 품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보다는 언제나 자신의 속에 있는 그 분노와 자신의 욕망을 쫓아 살아갔던 사람. 그래서 이 사울의 주변에는 늘 사람들이 떠나가고 그와 함께하지 않는 그런 안타깝고 비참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이런 사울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볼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도 보면 이런 다윗과 사울의 모습이 아주 극명하게 대조되어 나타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제 다윗이 이제 이 사울의 눈을 피하여 이제 계속 도망 다니다가 이제 다윗은 자신의 가족들을 이제 안전한 곳으로 이제 피신시키고 선지자 이 갓의 명령을 따라서 그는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유다 땅에서 환난과 고통 중에 있는 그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그는 공동체를 이루게 되죠. 오늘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듣고는 그리로 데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장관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약 사백 명 가량이 되었더라. 자, 다윗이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와 아둘람 굴에 있을 때 다윗이 그곳에 있다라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이 다윗의 주변으로 몰려듭니다. 오늘 이 다윗의 주변으로 몰려들었던 이 아둘람 굴에 모였던 사람들은 당시 환난을 당하고 빚진 자들, 가난한 자들, 그리고 억울함을 경험하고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이 다윗의 주변으로 모이게 돼요. 다윗은 무엇보다도 이 아픔과 상처를 경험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다른 사람의 아픔과 그 고통, 고통을 함께 고통하고 느껴주는 공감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다윗의 주변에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자기가 겪었던 아픔을 자신 속에 그 독으로 남겨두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품어주는 그의 어떤 복으로 바꾸는 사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누구보다도 억울하고 누구보다도 마음의 아픔과 분노가 많은 사람일 수밖에 없었어요. 억울하게 사울에게 쫓겨 도망다니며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 모든 자신 속에 있는 이 아픔과 이 고통과 상처를 왕이신 하나님 앞에 해결하고 그는 그 모든 것들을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품어주고 다른 사람들을 이해해주는 사명으로 바꿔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이 다윗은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이 공감의 마음, 다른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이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다윗의 주변에는 아픔과 고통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고 그 바로 이 아둘람의 굴에 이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 그 다윗을 중심으로 이 아둘람 공동체가 세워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고 그 사람들에 의해서 이 사람, 그 다윗은 이제 그들의 리더로 세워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스스로가 자신이 왕으로 살아갔던 사울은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사무엘상 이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담을 들으니라. 그때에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습니다. 자, 오늘 여기 보시면 사울의 모습을 보세요. 손에는 여전히 사람들을 죽이는 단창이 들려 있어요. 예전에 그 단창을 가지고 자기를 치유하려고 했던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시도들이 있었고, 그는 에셀나무 높은 곳에 앉아 있습니다. 권위적인 모습이죠. 다윗이 그 사람들과 함께 그곳에 있었던 모습과는 대조적으로 겸손한 다윗과는 다르게 사울은 여전히 교만하고 그는 권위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모든 신하들, 그 곁에 있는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사울이 곁에 있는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 이 다윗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로 천부장과 백부장을 삼겠느냐. 자, 무슨 얘기입니까? 이 다윗이 너희들로 하여금 이렇게 이 자리를 주었고 너희들에게 이 먹을 것을 주었느냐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이걸 주었는데 너희가 어찌하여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함께 맹약하고 그렇게 함께 할 때 내게 고발하는 자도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고 하는 것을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
오늘 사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 자기 주변에 있는 이 신하들을 향해서 아주 꾸지람합니다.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먹이고 너희들을 이렇게 해줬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해서 이 다윗이 나를 이렇게 할 때 아무도 나에게 고발하는 사람, 알려주는 사람, 내 옆에서 슬퍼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느냐. 오늘 여러분이 말씀에 보면 이 사울의 주변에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 사울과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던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오늘 사울이 진정한 리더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했던 사울은 스스로가 자신이 왕이 되어 사람들을 통치하고 사람들을 끌려고 했지만 결국은 그 사울의 주변에는 사람들이 함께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앞에서 끌고 가고 내가 강압적으로 그들을 이끌려고 해도 결국은 끌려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울의 주변에는 이처럼 함께하는 사람, 사울을 도와주는 사람, 사울을 위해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잠시 오늘 이 다윗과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봐야 합니다. 나는 이 세상을 살면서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는가? 나는 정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따뜻하게 품어주고 그들을 함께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인가? 아니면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떠나가고 내 주변에는 아무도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지는 않는가? 오늘 진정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언제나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이해하고 사람들을 주변에 항상 가까이 두며 그들과 함께하는 이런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속에서 나는 사람들을 품어주고 사람들을 이해하고 사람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정말 품어주는 그런 다윗과 같은 사람인지, 아니면 오늘 이 사울과 같은 사람의 모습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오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우리 이 지역과 이 모든 이 사회 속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 어떤 공동체로 서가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부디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공동체가 사울과 같은 모습이 아니라 다윗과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언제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섬겨주며 그들을 공감하고 이해하며 그들과 함께하면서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인생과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이어지는 오늘 사무엘상 이십이 장의 이제 후반부에도 또 이런 다윗과 이 사울의 또 대조적인 모습의 에피소드, 또 다른 이야기가 하나 등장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제 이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에게 가서 다윗이 예전에 놉에 왔을 때에 제사장 아히멜렉이 그를 도와준 사실에 대해서 이 사울에게 가서 고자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은 이 도엑의 말을 듣고 아주 크게 분노를 하죠. 그리고서 이제 그 제사장, 놉에 있는 제사장 에이멜렉을 불러서 아히멜렉을 불러서 그에게 이제 꾸지람합니다. 어찌하여 네가 다윗을 도와 나를 반역했느냐라고 그를 추궁하게 됩니다. 그러자 제사장 아히멜렉은 내가 다윗을 도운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은 반역이 아니라고 그에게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히멜렉의 입장에서는 다윗은 사울의 사위였고 그 아히멜렉이 볼 때에는 다윗처럼 왕이 사울 왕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최측근이 없었고 그를 보좌했던 사람이고 누구보다도 유다 땅에서 가장 충실했던 신하였기 때문에 당연히 이 제사장 아히멜렉은 이 다윗을 도와줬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히멜렉이 사울에게 했던 말 중에 틀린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반역했다는 건 그것은 사실은 사울 스스로가 자신이 이 다윗이 미웠고 그를 시기해서 그를 죽이려고 했던 그 마음 때문에 그랬던 것이지, 다른 사람의 눈에 볼 때에는 이 아히멜렉이 말했던 것처럼 이 다윗은 누구보다도 이 사울의 최측근 심복이었어요. 자, 그럼에도 이 사울은 이 아히멜렉의 이 말을 듣고서도 그는 결국은 이 이방 사람 에돔 사람 도엑이 그에게 했던 말을 듣고 결국은 그는 이 아히멜렉을 죽이기로 결정합니다. 더군다나 그는 자신 속에 있는 이 분노를 참지 못하고 그 아히멜렉 한 사람만 아니라 그에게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과 그 집안의 모든 것들을 다 도륙해버려요. 그래서 사윗이, 사울이 자기의 신하들에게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모든 가족들을 다 죽이려고, 죽이라고 명령을 하지만 당시의 신하들은 제사장을 죽이는 일이 정말 두려워서 그 일을 주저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 사울은 에돔 사람, 이방 사람 이 도엑에게 이제 그 아히멜렉과 그 모든 사람들을 죽이라고 명령을 하고 이 도엑은 사울의 명령을 받고 아히멜렉과 그의 가족들 팔십오 명을 이제 다 학살해버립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왕되심이 없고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자신 속에 있는 감정과 분노와 시기와 질투를 다스리지 못했던 사울은 너무나도 잔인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이 없는 사람은 늘 언제나 불안한 삶을 살고 너무나 항상 두려운 삶을 살아가며 언제나 그의 행동은 과격하고 그의 행동은 잔인하게 됩니다. 언제나 도를 넘어버리고 선을 넘어버리게 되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왕되심이 없는 사울의 모습입니다. 늘 자신 속에 있는 감정, 그 자신 속에 있는 어떤 욕망과 그 시기와 질투와 분노에 끌려다녀 하나님이 주시는 뜻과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늘 자신에 있는 감정에게 끌려다녀 그것에 결국은 희생양이 되는. 그래서 그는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게 되고 늘 언제나 이 도를 넘고 선을 넘어 너무나도 잔인하고 너무나도 과격한 삶을 살아가게 되죠. 자, 그렇게 이제 사울의 명령에 의해 도엑이 아히멜렉과 그 모든 가족들을 죽일 때 그 아히멜렉의 아들이었던 아비아달 한 사람이 결국은 살아남아 다윗에게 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이 모든 소식을 전하자 다윗은 자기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한 이 아히멜렉의 죽음 앞에 그는 가슴을 치며 아파하고 슬퍼하며 그는 그 아히멜렉의 아들이었던 아비아달을 그는 맞아주며 그에게로 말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죠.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인 것이 나의 탓이로다. 내 탓이다. 그러면서 그는 아비아달에게 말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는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오늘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다윗은 다른 사람의 아픔과 다른 사람의 고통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이었고, 그는 자신 때문에 일어난 이 모든 일에 대해서 그는 시인하고 아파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그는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이 아비아달에게 너가 나고 내가 너이며 너의 생명이 나의 생명과 똑같다고 말하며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나와 함께 있으라고 말하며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고 하며 그를 끝까지 책임져 주는 사람이 됩니다. 바로 이것이 사울과 다윗의 다른 모습이죠.
제사장 아히멜렉, 그 아히멜렉을 통해 대한 이 사울과 다윗의 이 전혀 다른 모습. 오늘 바로 이 모습 속에서 오늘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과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 사람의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이 사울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다윗의 모습입니까? 때로는 우리들의 모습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보다 내 감정과 내 속에 있는 욕망과 나의 어떤 그 뜻 때문에 내가 지나치게 너무 잔인하거나 아니면 너무 과격하거나 어떤 선을 넘지는 않는지, 나의 감정이, 나의 말이, 나의 행동이 때로는 너무나도 잔인하고 과격하고 선을 넘어가는 것은 오늘 내 삶을 다스리고 내 삶을 통제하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반면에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제, 그리고 하나님의 그 통치 속에서 그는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다윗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이십이 장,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 두 사람, 이 사울과 다윗, 이 두 사람의 대조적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그 왕 되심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울의 모습이 아니라 늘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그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살아가는 그런 다윗과 같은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내 인생이 하나님에 맡겨지고 하나님의 그 품에 품어지는, 그래서 내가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그 손에 있고 하나님의 품 안에 안겨있기 때문에 내가 두렵고 불안한 것이 아니라 늘 담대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고, 내가 그 주님의 품 안에 안겨있는 것처럼 이제 나도 모든 상황과 모든 그 환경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며 주님이 나를 품어주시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의 사랑과 마음으로 품어주고 그들을 용납하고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을 용서하며 그들과 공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시는 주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그 통치 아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언어와 행동조차도 하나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가운데 있게 하시고, 오늘 우리의 모습이 사울처럼 내가 주인이 되어 내 스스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그래서 언제나 불안하고 언제나 정말 잔인한 그런 인생이 아니라 오늘 다윗처럼 늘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하나님의 품에 거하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참잠 힘 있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오리라.